이천이십육 년 일월 십일 일에 열리는 미국의 권위 있는 대중문화상인 제팔십삼 회 골든글로브 시상식에 박찬욱 감독의 영화 어쩔수가 없다와 케이팝 소재 애니메이션 케이팝 데몬 헌터스가 작품상 후보를 포함해 각각 세 개 부문 후보로 선정됐다고 하여 이를 알아봅니다. 자격과 출품. 골든글로브는 시상 연도 동안, 즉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일 일부터 십이월 삼십일 일 사이에 공개된 영화만이 후보 자격을 갖습니다. 출품을 원하는 영화 제작사나 배급사는 지정된 기간 내에 공식 포털을 통해 제출해야 하며 이번 팔십삼 회는 모션픽처와 티비 작품 출품 마감이 이천이십오 년 시월 삼십일 일이었습니다. 출품된 영화들은 전 세계 또는 적어도 미국 배급 상황, 극장, 디지털, 브이오디 등 상영 형식 등이 심사위원들이 감상 가능한지 검증돼야 합니다. 과거 후보 선정과 시상은 주요 외신기자 모임인 할리우드 포런 프레스 어소시에이션이 맡았지만 이천이십삼 년 에이치에프피에이가 해체된 후 시상권은 딕 클라크 프로덕션즈에게 넘어갔습니다. 그 결과 이날의 후보 선정과 수상 결정 모두의 투표자는 새로 구성된 독립심사위원단, 전 세계 영화, 티비 저널리스트들로 이루어진 집단이 맡게 되었다는 안내가 공식적으로 나와 있습니다. 후보 선정 방식. 투표자들은 제출된 출품작 목록을 받은 뒤 각 부문별로 선호 작품을 순위 매겨 투표합니다. 기존엔 최대 오 위까지를 투표했으나 최근 체제 재편 및 포맷 변화 이후 방식이 다소 확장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골든글로브에서는 비영어권 영화, 외국 영화, 외국어 대사 비중이 높은 작품도 충분히 후보가 될 수 있도록 규정되어 있습니다. 예컨대 비영어권 혹은 국제 공동제작 영화는 대사 중 오십일 퍼센트 이상이 영어가 아니면 외국어 영화 부문 후보가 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이번 팔십삼 회 후보 발표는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팔 일 미국 로스앤젤레스 비벌리 힐튼에서 진행되었으며 어쩔수가 없다가 자국 개봉 및 출품 자격을 충족했고 케이팝 데몬 헌터즈가 애니메이션 부문에 적합하게 제출되어 제도적으로 후보 자격에 아무 문제가 없는 셈입니다. 후보 및 선정 예측. 공식 후보 명단이 지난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팔 일 발표되었고 팔십삼 회 시상식은 미국 동부 시간으로 이천이십육 년 일월 십일 일에 열릴 예정입니다. 보도에 따르면 원 배틀 애프터 어너더 등이 다수 노미네이트돼 강세이며 특히 애니메이션 및 국제영화, 비영어 영화 부문에 이름을 올린 작품들도 상당히 많아 예전보다 다양성이 강화된 이번 골든글로브의 변화가 감지됩니다. 즉 후보라는 사실 자체가 매우 의미 있고 축하받을 만하지만 실제 수상까지 이룰지는 현재로선 미지수라는 것이 다수의 의견입니다. 이상은 webhouse watch center입니다. 감사합니다.